안녕하세요, 콜라입니다. 아이고야, 잘 계셨나요 오늘? 많이 슬펐을 것 같아요. 주주이신 분들은요. 네. 솔브레인홀딩스는 이제 아래로 완전 하방향으로 바뀐 것 같고요. 조금 지지해주면서 가면 좋을 텐데, 얘네들 분할합병 해가지고 솔브레인이랑 솔브레인홀딩스랑 분할합병 해가지고 그래도 상 비슷하게 쫙 올라갔는데 이틀 동안 제가 봤을 때 거기에 계신 분들이 많이 힘드실 것 같고요. 2차 전지에 엮여 있는 것도 있지만 얘네는 불화수소잖아요. 그것도 국산화로 만든대고. 그래서 어느 정도는 반도체에서 먹거리가 돼야 되는데 또 반도체조차도 지금 시장이 좋지가 않아요. 그렇게 작년만큼, 지난번만큼. 그때는 솔브레인홀딩스가 많이 올랐잖아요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너무 깜깜하고요. 제가 봤을 때. 저는 이제 어느 정도 흘려 나온 다음에 좀 횡보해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해서 솔브레인홀딩스를 아직 사지 않았으니까요. 그래서 계속 관망주로 놨는데, 어제 오늘 해가지고 실망 매물이 너무 많이 나오고요. 그렇다면 이제 누구 이제 외국인이 좀 도와줘야 되는데 이런 애들은 외국인조차도 지금 코스닥 코스피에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 조금 안타깝네요. 네. 후성, 나인테크, 오늘 테슬라 이 충격으로 다 흔들렸다고 생각하고요. 특별한 뉴스는 없었잖아요. 네. 3년? 3년? 3년인가 5년 뒤에 2,500만 원짜리 차 만들어서 상용화하겠고, 배터리의 수명은 더 무슨 위험한 배터리인데 그 배터리 이름이 까먹었네요. 이게. 그거를 사용해서 더 오래 쓸 수 있게 하고 그래서 물가가 싸지고 단가가 싸지는 거고 이런 여러 가지 설명하는데 한마디로 뭐예요? <laughs> 엘지화학이나 저 일본 저쪽 거 이제 안 쓸 생각이다. 니네 3년 안에 좋은 거 더 만들어내지 않는 이상 니네 거 얼마나 살 것 같냐 라는 사인이라고 지금 저 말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우리 차트 한번 봅시다.
아, 이거 뭐 좋은 방송, 기쁜 방송, 막 만나면 좋은 친구 막 이런 거 하고 싶은데 뭐 그런 방송을 못하게 만드냐 얘네들은. 맞죠? 네, 상 한번 치고 거래량으로 쭉 올라갔는데 그 다음부터는 다시 원상복귀했는데 그 선을 넘어버렸어요 지금요. 네. 그래서 예전의 가격으로 가서 그 다음에 어떤 방향이 나오냐면 일단은 미중 무역 갈등이 어느 정도는 완화돼야 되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트럼프라는 <laughs> 존재가 이번 대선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에 따라서 또 향방이 갈릴 것 같고요. 네. 그렇다고 뭐 한일이 계속 좋아질 것 같지는 않잖아요. 그러면 솔브레인 홀딩스에 나오는 이제 불화수소를 쓸 가능성이 많고요. 네. 그리고 후성. 아이쿠야. 뭐 이제 실망 매물이 쭉 나온 것 같고요. 네. 얘는 뭐 얼마 올라가지도 않고 뭐 이러냐, 표가. 야, 원래 적정선이 한 10,000원대는 지켜줘야 되거든요. 응? 근데 10,000원대는 뭐 21선을 완전 뚫어져 버렸으니 이제는 다 두렵죠. 이거 뭐 지금도 가지고 계시는 주주분들은 배짱이 어마어마하신 거예요, 제가 봤을 때. 네. 어우, 저는 이건 무서워서 이런 그림은 무섭죠. 여러분 이제 이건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제 자신의 그 매수 매도의 그 타이밍을 뭐 저보다 더 잘하시니까 어느 정도는 다 빠져나왔을 거라고 생각하시고요. 지금까지 갖고 있으면 이거는 너무 위험한 거고요. 네. 기업은 뭐 그렇게 가치가 지금 떨어진 건 아니죠, 솔직하게. 네. 근데 이제 기대감으로 올라간 걸 다시 반납한다는 정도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네요. 나인테크. 예, 나인테크.
너무하네. 오늘 와 5,490원까지 찍었었네요. 쫙 올렸었는데 장 막판에 그냥 쫙 밀고 내려온 것 같은 느낌이고요. 거래량 터진 거 보면서 긴 음봉이 쫙 나온 거 보니까 장대 음봉이 나와서 위험하네요. 그냥 느낌적인 느낌? 위험하다. 네. 일단 뭐 더 좋은 뉴스가 나와야지 다시 저 정도로 움직일 것 같고요. 저는 이거 추천하면서 야, 이건 정말 괜찮다. 얘는 이거는 이 기업은 일단은 대기업이 어마어마하잖아요. 뭐 LG, LG 디스플레이, LG 화학, SK 이노베이션 빵빵하니까. 그리고 얘네들 그 값어치도 단단하니까 괜찮다 봤는데 오늘 같은 일이 있을 줄이야. 적당히 버텨도 될 것 같은데 좀 많이 내려왔고요. 내일도 하향 분위기로 내려가면 많은 사람이 던지겠죠? 네, 오늘도 이미 이만큼 던졌는데요. 네, 그래서 일단은 테슬라 데이가 정말 좋은 뉴스가 나올 줄 알았는데 기대는 했거든요. 그래도 이 종목을 2차 전지에 대한 종목은 제가 안 갖고 있지만, 네, 아무튼 좀 더 지켜보는 걸로. 네, 아직 회사 가치는 인정하고 있으니까 저희는 네, 응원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